안녕하세요. 동명대학교 간호학과 임상추론 간호실습 담당교수 김성혜입니다. 역량 기반 간호교육과정의 중요성이 지속적으로 강조됨에 따라 학부 단위 간호교육에서 간호 핵심 역량 강화에 대한 교육적 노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더불어 현대사회는 질 높은 간호 제공에 대한 대상자 요구가 증가하고 있고 환자 안전 및 근거 기반 간호를 수행하기 위해 임상추론 역량을 필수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. 임상추론은 임상의 맥락적 상황을 기반으로 주어진 정보를 체계적으로 분석, 해석하고 우선순위에 따른 간호과정을 계획하고 수행 및 평가하는 일련의 과정을 의미합니다. 이에 본 교과목은 다양한 임상 현장을 반영한 모의 시나리오를 토대로 간호학적 지식, 기술, 태도를 통합적으로 평가하는 실습 교과목입니다. 본 교과목을 통해 시뮬레이션 기반 학습, 문제 기반 학습 등을 경험하여 임상 추론 역량을 함양할 수 있고 궁극적으로 전문직 간호사로서의 핵심 역량이 강화되길 기대합니다. 수업 시간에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